저기 뭐야, 결혼은 언제 했어요?
결혼은 87년도에 했어요.
응. 그러면 무명으로 야간업소 일할 때 효선이를 만났네?
그때 이제 어떻게 해서 제 아내를 만났냐 하면은 제 후배가 어느 날 생일 초대를 받았는데 혼자 가기가 불편하니까 같이 갑시다. 그래서 내가 그런 데를 왜 가야 그랬더니 뭐 거기 희자매도 오고 막 누구 온다는데요. 그래서 이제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가자 그러고 갔어요. 갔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인사를 레스토랑 신사동 레스토랑에서 거기서 인사를 받고 집에를 내가 태워다 주겠다고 그랬더니 그러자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차를 태워가지고 집에 내려주고 우리 집 가는데 옆 좌석에 이 벨트를 풀러놓고 내렸더라고요, 제 아내가.
어머.
응. 벨트를.
일부러 그랬을까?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아유, 내가 괜히 말을 했지.
내가 봐도 나는 그 괜찮은 남자였기 때문에. <laughs>
어떡하면 좋아.
그래갖고 연락을 뭐 그걸 받아야 되겠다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남이 됐거든요. 만남이 그 벨트 때문에.
그때는 희자매 할 때 아니에요? 활동할 때?
그렇죠. 그때는 이제 해체되기 바로 전이었었고, 저는 이제 완전히 안 알려진 무명 가수였었고, 네, 그렇게 해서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딱 결혼한 어떤 결정적인 좋은 점이나.
아, 좋은 점은 음식을 참 잘해요.
그래요?
음식이 손맛이 뭐 시간 없어 빨리 밥 줘. 그래도 막 쪼물쪼물 해갖고 뭐 된장국을 끓인다든지 하면 딱 내놓으면은 진짜 맛있어요. 잘해요, 음식.
장가를 잘 가셨네.
우리 어머니가 해줬던 그 맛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어머.
손맛이. 그 정도면 최고 아니겠어요?
최고지, 최고.
최고죠. 아니 뭐 와이프가 음식만 잘해요?
음식 잘하고 내조도 잘하고 또 외조도 잘하고 외출도 잘하고.
내조도 잘하지. 최고지. 외조는 자기가 하는 거예요.
<laughs> 나는 아무리 생각해봐도 장가 잘 갔지만은 저도 100점짜리 남편이거든요. 감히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게 100점짜리 남편이에요.
예를 들어 봐 주세요.
저는 예를 들어서 여기 뭐 먼지가 보인다. 그냥 제가 그냥 조용히 해버려요. 설거지 같은 것도 딱 보면 먼저 설거지도 이렇게 해놓기도 하고. 저는 뭐 이렇게 저희 아내가 저한테 불만이 없어요.
어떻게 알아요?
얘기를 해요? 난 당신한테 불만 없어 그러고?
예? 저한테는 얘기 안 하는데 주위 사람들한테 그렇게 얘기해요. 전에부터 이렇게 좀 티격태격 하는 거는 전부 제 아내가 잘못해갖고 티격태격 하는 거예요.
Oh my god.
저로 인해서 다퉈보는 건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밖에 나가면 인기 좋은 사람 있잖아요. 집에서는 불만인데 밖에 나가면 누구 효선 언니 최고 막 다 그래.
네. 네.
속으로는 나는 죽었는데 너희들은 최고냐 그래. <laughs> 그런 사람 밖에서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남편들도 그런 사람 있잖아요.
맞아요.
집에서는 손 하나 까딱 안 하고 남편 나가서는 막 인기 좋은 사람 그런 식이에요.
예. 음.
약간 그런 것들로
그래, 늦게는 있어.
좀 알잖아요. 좀 늦게 있어요. 왜냐 그러면 우리 애들 어렸을 때도 그랬으니까 지금은 늦게 있어도 상관이 없는데 우리 애들이 어렸을 때 저는 집에서 애들 보고 있고 어머니하고 저희 아내는 포장마차 가서 술 마시고 오고 막.
음. <laughs> 성격상 남녀가 바뀐 것 같지 않아요?
좀 그런 부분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
와이프하고? 예, 응.
내가 봤을 때.
그리고 저는 하루는 막 정말로 둘이 말다툼 할 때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그 애가 그때 당시에 3살인가 뭐 이렇게 먹었어요. 그래서 그 애를 데리고 집을 나왔어요.
어?
근데
누가?
어머.
왜 자기가 왜 비련의 여주인공?
아니 근데 애를 놔두고 나오면은 그 애한테 막 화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어머나.
친엄마인데도 제 생각이.
예.
<laughs> 그래서 애를 데리고 집에 있으면은
어. 헐.
더 답답하고 막 화가 날 것 같으니까 애를 데리고 밖으로 나와가지고 <laughs> 밤 돼서 그 모텔로 둘이 이제 자러 들어가서 애를 데리고 자고 들어가려고
그 애는 뭔 죄야?
예.
이제 화가 났다는 걸 보여주려고 이제 그럼 혼자 나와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애를 데리고 나와서 딱 모텔에서 이제 자려고 그러는데 애가 이제 엄마 없는 데서 둘이 자자가니까 이상하니까 울지요.
어, 예.
이상하지.
음.
엄마한테 가자고. <laughs> 결국 나와가지고 다시 얘 데리고 집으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제 아내는 언제 집 나갔어? 그것도 모르더라고요. <laughs> 언제 집 나갔어? 그것도 모르더라고요.
어머나, 어머.
저는 이제 그렇게 훈장을 다 하고 싶어도 애들 때문에 참고 제가 살고 이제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럼 혼자 많이 참으신 거네?
그거 다 혼자 참았죠, 제가.
야, 참느라고.
그리고 하루는 또 친정이 전주거든요.
응, 맞아.
전주인데 전주에서 오빠가 살아요. 오빠가 살기 때문에 그 제 아내가 언니들 말을 잘 안 듣고 오빠를 좀 무서워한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하루는 화가 나서 차를 몰고 전주까지 갔어요. 전주 도착하니까 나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래이래서 이제 일렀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런 상황이 돼서 도저히 살기 힘들다. 처가 식구들이 이걸 좀 알아야 되지 않느냐.
예, 예.
쫙 얘기했더니 걱정하지 말고 올라가라고. 자기가 혼내놓겠다고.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올라왔는데 나중에 뭐 혼냈는지 전화는 통화했다 하더라고요. 근데 통화 <laughs> 그렇게 하고 왔는데도 2, 3일 있으니까 또 똑같이 제 아내는 개선이 안 되고 똑같이 하더라고요.
개선이 안 돼?
그 정말로 그
왜, 무슨 일로?
외출.
의처증 있어요?
나가는 걸 좋아하니까.
의처증?
아니, 이제 무명 시절했으니까 제가 운전하고 다니고 그러면 전화를 해요.
음.
아빠 그러면 왜? 그러면 밥 줘 그래요. <laughs> 저한테 밖에서 이렇게 일하고 있는데.
응, 응,
어.
그러면 아니 엄마한테 밥 주라 해서 엄마가 밥 안 주고 어디 갔대.
음.
어.
그러면 밖에서 일하는 사람이 밥 주라 하는데 일이 되겠습니까 그게?
어. 음. 그러니까 화가 나지 또.
이렇게. 그런데 그대로 이제 집에서 소파에 둘이 앉아 있어도 엄마하고 앉아 있어도 저쪽에서 아빠 밥 줘. <laughs> 엄마가 있는데도
어.
음.
저기 습관이 돼가지고.
예, 습관이 돼서.
그래서 지금까지 이 훌륭한 가정을 이끄는 것도 제가 인내하고 참고 <laughs> 이래가지고 오늘 어느 날 이렇게
음. 맞아. 훌륭하죠, 진짜. 음.
근데 그거 와이프한테 얘기해 보신 적 있으세요?
다 했죠. 했는데 사실 맞는 얘기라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랬더니 뭐라 그래요?
어.
그리고 친구들한테도 가서 그래요.
인정을 해서.
저희 남편은 그 변만 버리지 그 나머지는 버릴 게 하나도 없다고.
어, 어. 아!
어.
<laughs> 정말.
그런 얘기를 아니 친구들한테 다 둘이 나가서 그렇게 얘기해요.
음.
제 아내는요, 그 화려한 생활을 했지만은 굉장히 검소해요.
어.
검소하고 뭐 백이라도 하나 사주고 싶어도 아니 이래이래서 전에 백 있는데 뭘 사냐.
음. 아, 너무 좋다.
예, 그렇게 얘기하고. 그런데 또 저한테는 제가 예를 들어서 뭐 물건을 뭐 10만 원짜리를 산다 그러면 아, 더 주고 20만 원짜리 사지 왜 그런 걸 사냐고, 좋은 걸로 사라고 그래요.
음. 음. 아.
저한테는 또 이렇게 하면 네, 그래서 그랬고 또 할 얘기가 뭐가 있냐 그러면 또 <clears throat> 좀 더 다른 얘기 하다가 또 생각나면 합시다.
화끈하게. 음.
<laughs> 아니야.